와, 여기 최고인데요 지금. 밑에 장난 아닙니다. 오, 8km 택시 타네. 오늘 여행은 전라북도 임실로 갑니다. 출발. 임실 공영터미널 7시 5분 버스를 타고 남부터미널에서 출발했는데 현재 시각 10시 2분. 지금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입니다. 오늘 임실 여행 간단히 브리핑하면 임실하면 치즈만 생각나잖아요. 임실 치즈. 임실에 옥정호라고 정말 멋있는 호수가 있더라고요. 그 옥정호 구경도 하고 섬진강 따라서 순창까지, 그러니까 임실에서 순창까지 가는 여행을 하려고 합니다. 물론 당일치기 여행이고요. 오늘도 브롬톤 G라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총 라이딩 거리는 한 80km 정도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좀 코스가 좀 기네요. 제가 임실 시내는 또 처음 와봤는데 소도시에 오면은 정겹습니다. <laughs> 아침에 버스를 타고 왔잖아요. 근데 버스에 저 포함해서 2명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지방 이렇게 자전거 여행 가면서 가장 적은 인원이었어. 자, 이제 본격적으로 출발. 먼저 첫 번째 목적지는 옥정호수입니다. 여기서 한 20km 정도. 그리고 지금 현재 기온이 11도입니다. 라이딩하기 딱 좋습니다. <laughs> 초반에는 좀 대로로 가네요. 큰 대로로. 참고로 지금 네이버 지도 안내로 가고 있고요. 꼭 네이버 안내하는 길로만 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지도 보면서 안쪽 길로 가고, 제가 스스로 약간 이렇게 코스를 변경합니다. 중간중간. 원래 내비는 여기서 직진인데 저는 좌회전해서 역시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너무 좋습니다. 조용하고 농촌 풍경. 여기 기차 안 다니는 철길인데 오랜만에 몸풀기 한번 하고 가겠습니다.
Every day I wake up next to my best friend.
Yeah, he's fluffy. He's fluffy. Just because no one can see him don't mean that I.
감성적인 가을 팝송을 들으면서 달리기 좋은 길입니다. 음악, Let's go!
Know the weather will get colder,
지금 여기가 섬진강입니다.
that it can't always be spring.
섬진강 상류. 여기 섬진강 옆으로 자전거길이 있네요.
When I pushed you in a straw, you were looking up, singing life like a church hymn. You are gonna find your place, child. Of that much I know I'm sure. Keep on laughing at the rain, I guess. Isn't that the place to start? Someday you will be stronger than you are now, but you will not know everything. And when the water's spilling over the bow, you'll still have me in the wing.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또 대려변에서 약간 우회해가지고 신평면이라는 동네로 갑니다.
You gotta get up to get down, kid. You gotta get down to get up again.
동네 입구가 멋진데요, 나무들이. 확실히 단풍이 비가 많이 와서 제대로 안 핀 건지 이게 아직도 초록초록하네요. 신평면 백반 전문점이 있네. 사장님, 오늘 백반 뭐예요?
예, 생선구이요.
백반이 나왔습니다. 9,000원. 역시 전라도 음식 반찬이 맛있네요. 사장님, 여기 옥정호까지 고바이가 맞나요?
예, 많아요. 거의 고바이지.
힘들겠다. <laughs> 이제 여기서부터는 갓길이 없는 1차선 도로네요. 그리고 계속 산으로 올라가는 것 같아요. 옥정호 목적지까지는 19km 남았습니다. 이렇게 한적한 시골길 너무 좋습니다.
보통 우리가 여행이라고 하면 뭐 관광지를 간다든지 뭐 유명한 걸 찾아다니잖아요. 근데 이렇게 자전거 타고 시골길 이름 없는 길 이렇게 탁 라이딩하고 다니면은 너무 마음이 편안해지고 힐링 됩니다. 힐링. 거기다 운동도 되고. 휴, 계속 오르막이네. 와, 쭉 내려갑시다.
In the valley where you say low and the river deep, the water flows. You were laying down with your toes exposed on a rock you found through the morning.
와, 이 길도 멋있다. 좌측에 가로수가 쫙. 경운기 앞지르기. 안녕하세요. <laughs>
Oh, I'm glad that I found you.
아, 이겁니다, 이거. 이렇게 지방 소도시 여행은 이런 길 달리는 거.
Call you on the boulevard to tell you love that I'm not too far from home, where I can hold you in my arms and play you songs on my old guitar.
수확이 끝난 농과 노랗게 물든 단풍, 그리고 한적한 길,
Oh, I'm glad that I found you.
그 위를 달리는 나. <laughs> 감성에 빠져봤습니다.
I'm glad that I found
여기는 임실 운암면입니다. 운암면. 와, 정말 멋지다 길. 와,
I think you ought to know that you're my best friend. I need you more than kites need wind. We can go together to the very end. Getting lost with you is time well spent.
이제 여기서부터 옥정호가 시작이네요.
That I found.
여기서 이제 쭉 내려가면 첫 번째 목적지 옥정호 출렁다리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출렁다리가 보인다. 우후. 저 건너편에 보이는 섬이 붕어섬인가 봐요. 이게 출렁다리. 와, 엄청 높다. 옥정호 물안개길, 붕어섬길. 지금 제 위치가 여기고, 이게 붕어섬. 요 데크길로 쫙 이렇게 돌 수 있네요. 여기까지. 붕어섬 가는데 매표소 성인 4,000원. 제가 시간 관계상 붕어섬까지는 못 가고 이 출렁다리만 한번 갔다 오려고 합니다. 우와, 출렁다리. 야, 이거 저기 위에 엄청 높은데요.
바닥이 다 보이고 진짜 약간 출렁거리는데요. <laughs> 와, 와, 밑에 장난 아닙니다. 오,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밑에 보니까 오, 오금이 저리네. <laughs> 가운데 이렇게 탑이 하나 있습니다. 출렁다리 탑. 와, 이렇게 큰 출렁다리는 처음 본다. 와.
Girl, I know your friends think that we're crazy. They just haven't seen love this plainly. When they ask what on earth is going on, just tune your record in and play this song. 'Cause to me, our love is like an old fashioned finest whiskey poured out in our glasses. You are something sweet. Sip you slow, then repeat. You're the habit I thought I could beat, but old-fashioned love's got a hold on me.
아, 올라가자. 바로 오르막이네. 아, 휴. 오늘 첫 끌바. 아, 정상이다. 휴. 제가 오늘 임실, 옥정호, 순창 코스 선택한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옥정호도 보고 그 순창에 가면 용궐산이라고 있더라고요. 제가 우연치 않게 영상으로 봤는데 너무 멋있어 가지고 섬진강 자전거길 바로 옆에 있더라고요. 그래서 거기도 한번 둘러보고 가려고 오늘 이렇게 일정을 짰습니다. 지금 여기서 섬진강댐 인증센터, 그러니까 섬진강 자전거길 시작점까지는 22km 남았네요. 안녕하세요. 여행 중이세요? 그 국토종주 수첩 아니에요?
아, 그건 딴 거구나.
아, 네네.
그건 뭐예요, 그러면?
이거 전주시에서 그 자전거 도로 관련해가지고.
아, 전주 쪽만 이렇게 도는 거예요?
네네네.
아, 그런 게 있구나.
맞는데
그러니까 그 정확히 제목이 뭐예요?
전주시 자전거 여권.
아, 전주시 자전거 여권?
네. 자전거 빌려놓고.
아, 빌려서 또 다음에 갖다 놓는 거예요?
네, 반납하는 시간이 있어서 하루 만에 다 해야 돼요. 아마 한바탕.
한바탕 전주? 아, 오늘 새로운 거 알았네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저기 또 오신다. 화이팅! <laughs> 이제 오르막 없어요?
아니요, 여기 두 개 남았어요.
두 개 남았어요? 네. 아, 예, 고생하세요.
예, 감사합니다.
이게 자전거 여행하다가 자전거 여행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반갑습니다. <laughs> 말도 한번 걸어보고 싶고. 지난주에 대관령에서는 끌바 한 번도 안 했는데 오늘은 계속 끌바 하네요. 내려간다. 지금 오르막 내리막 계속 반복하는데 뭐 아주 힘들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코스가 상중하 중에 중 정도. 섬진강댐 물문화회관 휴게소가 있네요 여기. 저 순창까지 가는데 순창까지는 길 괜찮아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 먹고 충전해서 달리겠습니다. 섬진강 그 자전거 길 있는 데까지 오르막 한번 올라간 다음에 쭉 내려간답니다. 아, 이제 다 올라온 건가? 여기는 임실군 강진입니다. 강진. 아, 여기 섬진강댐 인증센터가 왔습니다. 여기가 섬진강 자전거길의 시작. 혹시 몰라서 국토종주 수첩을 갖고 왔습니다. 온 김에 찍어야지. 야, 오랜만에 종주길. 이제 여기서부터 섬진강을 따라서 순창까지 갑니다. 아, 역시 자전거길 딱 들어오니까 마음이 편해지네요.
Hey now, I want to find my own way out. Escape this boredom and break down. There's nothing left for me here. Stay loud, I'll bite the bullet and
Fake out, so no one knows when I came down. There's nothing left for me. Ooh, I'm on holiday. Ooh, I'm on holiday. From now on, flying high, make no mistake. So far gone, my whole life's a holiday. Distance means nothing to me. I'm living. I don't believe in your systems. Come off the grid with me now.
억새 멋있네요. 가을 느낌이 물씬 난다. 아, 이 다리 이쁘네.
I'm on holiday. From now on, I'm a million miles away. So far gone, might as well be out of space. From now on, I'm a million miles away. So far gone, might as well be out of space.
아, 길이 너무 좋다. 아, 요 구간 너무 멋있다. 너무 이쁘다, 너무. 제가 달려본 종주길 중에서도 손에 꼽을 정도로 멋지네요. 현재 시각 3시 반이고 58km 왔습니다. 와, 여긴 또 뭐야? 숲터널인데요. 이 길 예술이다. 지금 여기 왼쪽에 있는 산이 용궐산인데, 여기에 정말 멋진 잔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잔도 좀 구경하고 가려고 합니다.
Something about it made my heart beat slow. Just like a Sunday on a gravel road. I don't know why she soothes my soul.
여기 억새풀 너무 멋있다.
Felt familiar when she walked in, like she stepped into a place I've been.
햇빛에 비치.
Now I know
와, 분위기 죽이는데 여기.
why she feels like home. Those eyes deep blue like a Memphis rain, heart pure gold like a guitar string. Her smile shines bright like the neon streets. Yeah, she reminds me of the way that wind blows through the pines in the middle of a rocky top summertime. She burns my lips like a whiskey neat. Yeah, she reminds me of Tennessee.
제가 말한 잔도가 저 앞에 보입니다. 와, 장난 아니다. <laughs> 근데 저기까지 올라가려면, 사장님 저기 혹시 올라가는 거 시간이 제한이 있어요?
5시까지요.
5시 전에 올라갈 수 있어요?
예, 5시.
저기까지 올라가는데 얼마나 걸려요? 저 초입까지만 올라가는데?
1시간 잡아야 될걸요.
저기까지?
걷기 나름이긴 하겠지만은, 예, 한 2km 돼요.
아, 시간이 안 되겠네 이거. 지금 제가 여기 있고 용궐산 하늘길. 근데 저 너무 높아가지고 지금 시간이 지금이 4시인데 제가 5시까지 순창을 가야 돼서 제가 오늘 좀 자전거도 타고 이렇게 등산도 한번 해보고 좀 새로운 여행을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는 1박 2일로 와야 될 것 같다. 당일 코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용궐산 하늘길은 지금 가려면 최소 왕복 한 1시간 반에서 2시간 걸릴 것 같아요. 그래서 드론으로 찍어 보겠습니다. 한번. 거의 65km 라이딩 했더니 힘들어서 올라갈 힘도 없네요.
지금 시간이 늦어가지고 5시 버스를 타야 되는데 4시 15분이고 20km 남았거든요. 그래서 택시를 부르려고 하는데 택시가 안 잡히네요. 여기는 택시 호출이 안 되네. 자, 일단 순창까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용궐산 하늘길, 너무 멋진 것 같아요. 다음에 기회 되면 꼭 한번 오겠습니다. 우, 야, 여기 멋있다.
Tell me something, it might just take the pain away. See, I've been thinking a million things I wanna say. Now I'm looking in your eyes, but I'm wandering to your lips. See, I'm trying to keep it cool while I'm hovering for the kiss. 'Cause I've been needing you like old-fashioned orange slice, sweet like daiquiri with strawberry crushed ice. Know you like your margarita.
제가 지금 코스가 순창 버스터미널로 가서 버스 타고 전주에 가갖고 KTX를 타야 되거든요. 순창 터미널에서 5시 10분 버스를 타야 6시 40분에 도착해요. 그럼 제가 7시 기차를 예약해 놨거든요. 지금 그런 일정인데, 가능할까? 지금 어차피 자전거 타고 가면 늦을 것 같고, 여기 앞에 가면 좀 큰 동네거든요. 여기서 택시를 한번 불러보려고요. 여기도 택시가 없네요. 주변에 수락한 택시가 없습니다. 그렇게 뜨네요. 뭐 달려봐야죠. 뭐 택시 안 잡히는데. <laughs> 현재 시각 4시 반, 70km 왔네. 이게 제가 당일치기는 보통 한 30에서 50, 길어야 50 사이로 하는데 오늘은 좀 길게 잡았더니 일정이 좀 빡빡하네요. 야, 근데 어떻게 여기 좀 동네가 읍내가 하나 있는데도 택시가 한 대도, 여기는 동네 택시 잡아 불러야 되나? 콜택시? 지금 택시 한 대를 호출해 갖고 잡았습니다. 잡았는데 택시기사님하고 통화하면서 접선 장소를 지금 기사님은 순창에서 오시고 저는 순창 방향으로 가는 중이라서 <laughs> 최대한 제가 순창 방향으로 가면서 만날 것 같아요. 아, 재밌네요. <laughs> 이런 여행도 재밌어. 네, 제가 지금 사장님 오시는 거 보고 있거든요. 지도로. 지금 사장님 좀만 오시면 저 있거든요. 제가 여기서 서갖고 일단 자전거 접을게요. 73km 타고 택시 탔습니다. 지금 그 터미널까지 몇 킬로예요?
8km?
8km 택시 타네.
5시 10분이 타시면 안 된다.
예.
5시 반 차 타셔야 돼. 여기 보시면 임실이라고 돼 있죠?
예.
5시 10분. 밑에 보시면
아, 임실 길 들렸다 가는 거예요?
예, 임실 들렸다 가는 거라 너무 늦어요. 그 5시 반 직통 있죠?
아, 직통이면은 얼마나 걸려요?
밑에 직통 50분이면 타죠. 전주가 5시 반 차면 7시 기차 충분히 타죠.
아, 순창 군 전체 5대밖에 없어요, 카카오 택시가?
잡히는 거 무조건 타셨어요. 예, 예, 예.
아, 그럼 나머지 택시는 뭐예요?
그냥 일반 택시예요, 그냥.
그래서 그거는 그럼 어떻게 호출해요? 콜택시?
그렇죠. 거기는 전화로 직접 전화하셔야 하고.
그러면 뭐 순창 콜택시라고 검색을 해야 되는 거네?
그렇죠.
아, 역시 택시 기사님들이 잘 알아요. 여기 순창 터미널까지 오는데 완전히 특급 작전을 했네요. 아, 임실에서 순창까지 자전거 여행 무사히 완료했습니다. 오늘 간단히 브리핑하면 오늘 총 라이딩 거리는 73km 라이딩 했고요. 총 상승이 774m 했네요. 774m면 꽤 많이 올라갔죠. 오늘 코스는 나름 뭐 총 73km 탈만 했는데 1박 2일 코스로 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뭐 어쨌든 공도도 많이 달리고 했는데 무사히 도착했고요. 또 여기서 이제 집에 가는 길이 좀 험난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구독, 좋아요는 제 여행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또 새로운 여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 아, 이런 시외버스 되게 오랜만에 타네요. 아, 지금 출발했는데 세상에 순창에서 전주까지 직통인데 손님이 저 하나입니다. 와, 이거 심각한 거 아닌가요? 아침에는 2명이었는데 만약에 제가 없었으면 이거 빈 차로 가는 건가? 우리나라 지방의 현실입니다. 전주터미널 도착. 현재 시각 6시 32분. 다행히 기차가 7시 기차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착각을 했어요. 7시 20분 기차야. 여유가 생겼습니다. 전주역까지는 한 3.5km 나오네요. 와, 전주 시내를 브룸톤 타고 처음 달려보네요. 전주하면 현대옥이죠. <laughs> 아, 좋다. 전주역 도착.
9시 반에 서울역에 도착. 전철을 타고 또 집까지 가야 됩니다. 9시 54분에 동네 도착. 아우, 힘든 하루였네요. 근데 여행다운 여행을 한 것 같아요. 정신도 없었고.